인생이 큰 선물 같은 하루 이십사 시간, 하루 천사백사십 분. 여러분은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아주 조금이라도 비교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오늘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회를 낭비하며 보내요. 기회를 잃고 지나간 시간들을 후회하기도 하죠. 후회했을 때는 이미 시간이 지나가 버린 뒤고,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을 기회로 잡은 사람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지도 모릅니다. 기회를 잡지 못했던 사람들은 기회를 잡은 사람들을 부러워하겠죠. 오늘도 여러분에게 천사백사십 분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오늘 하루의 목표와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평소에 하지 않던 일을 계획하고 실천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 같아요. 아주 작고 소소한 목표라도 계획하고 실천해보세요. 레시피를 참고해 새로운 반찬 한 가지 만들기도 좋고, 아이에게 책 한 권 읽어주기도 좋아요.
배,
건강을 위해서 하루 오천 보 걷기도 좋고, 부모님께 연락 한 통 드리는 것도 좋고요. 그저 내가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해보세요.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언젠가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백.
누구에게나 주어진 시간이라는 기회를 잘 사용했다면 실패해도 괜찮아요. 그래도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낸 거니까요. 적어도 내가 무엇인가 하려고 노력했으니까요. 작심삼일이라 할지라도 오늘은 기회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저는 아껴 쓰는 생활을 습관화하며 살지만 먹고 싶은 것은 먹고 가고 싶은 곳도 가고 사고 싶은 것도 사는 편이에요. 원하는 소비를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소비할 수 있을지 찾아보는 노력을 해요. 최저가 검색하며 타 사이트 비교하는 것도 사실 많이 귀찮아요. 최저가 및 할인 쿠폰은 이만 원짜리 물건을 일만 원에 구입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최저가를 찾고 할인 쿠폰을 찾습니다.
삼겹살 약 두 근, 목살 약 두 근, 대파와 두부 모두 삼만 사천오백칠십 원에 구입했어요. 요즘 삼겹살이나 목살 한 근만 해도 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한돈 삼겹살 약 두 근으로 사 인 가족 모두 배부르게 먹었어요. 삼겹살 외식했으면 수입산으로 먹고 오만 원은 기본으로 나왔을 거예요. 배달비 한번 절약하면 끼니 세 번은 더 먹을 수 있어요. 늘 그렇듯이 먹고 싶은 것인지 귀찮아서인지를 생각하고 배달 음식 주문 전 한 번 더 생각해요. 후자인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먹고 싶어하는 것들은 되도록 사줍니다. 전날 삼겹살이 남아서 냉장 보관해두었다가 다음날 아침 삼겹 김치 볶음밥을 해보았어요. 기름이 굳고 구운 삼겹살이라 딱딱해서 괜찮을지 싶었는데 잡내를 없애기 위해 마늘과 올리고당을 넣고 김치와 볶아주니 고기도 부드러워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더라고요. 계란 후라이도 하나씩 올려주고 남았던 상추도 뜯어서 플레이팅 해줍니다. 남은 음식으로 한 끼의 따뜻한 밥을 먹고 절약도 했어요. 젓가락이 안 닿은 음식들은 버리지 않고 보관 후 다음 끼니 때 먹는 편이에요. 아이들은 전날 남은 된장국에 간단히 말아줍니다. 어머님 생신날 남은 케이크는 소분해서 냉동 보관 후 카페 대신 집에서 달달한 케이크와 함께 커피 한 잔을 즐겨요. 첫째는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지만 둘째의 머리는 사 년 동안 제가 잘라주었어요. 미용실비가 없어서 제가 자르는 것은 아니고요. 미용실을 거부해 제가 잘라주다 보니 어느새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어설프긴 하지만 모양새는 그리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린이 컷만 해도 만 오천 원인데 사 년 동안 삼십만 원은 절약한 셈이네요. 이제 다섯 살이 되어서 곧 미용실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주식 하락장이에요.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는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커피 사 먹을 돈으로 옷 사 입을 돈으로 투자를 하라고 하잖아요. 투자에 실패한다면 커피 삼십 잔 먹을 수 있는 돈을 잃을 수도 있어요.
수익을 내는 것 또한 시기에 따른 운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량주라 하더라도 언제든 악재가 열려 있기에 늘 리스크에 대비해야 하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수익도 있었지만 현재는 수익 모두 반납하고 원금에서 손실이에요. 주식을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반대로 잃는 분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단 자신만의 원칙을 확실하게 지켜낸다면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지만 투자 원칙을 지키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원금이 손실되지 않게 원칙을 세우고 생활에 지장되지 않는 금액으로 투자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하락장에 좋은 기업의 주식을 저렴하게 분할 매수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투자 방법 같아요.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며 때에 따라서는 투자하지 않는 것이 원금을 지키는 일이 될 수도 있답니다. 하락장으로 한 번 더 저희 투자 방식과 잘못된 점에 대해 돌이켜보게 되었어요. 아이들이 햄버거가 먹고 싶다고 합니다. 쿠팡 룰렛 돌리기로 또 만 원이 모였어요. 이만 팔천구백 원의 금액을 만 팔천구백 원에 결제했네요. 쿠팡이츠 룰렛 돌리기 이벤트로만 총 삼만 원의 혜택을 받았어요. 돈은 생활을 편리하게 해줘요. 마트에 가면 다진 마늘, 잘라진 야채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직접 다지는 것과 편리하게 잘라진 상품의 가격은 배로 차이가 납니다. 아껴쓰기 노력에는 부지런함과 시간 투자가 뒷받침돼야 하는 것 같아요. 장난감이 있어도 아이들은 집안의 물건들을 더 잘 갖고 놀아요. 장난감은 특별한 날에 한 번씩 사주는데 특별한 날 사주었던 장난감은 이미 방치되고 있네요. 비싼 장난감을 사주지 않는 이유이기도 해요. 제주도에 거주하시는 친척분께서 귤 한 박스를 보내주셨어요. 몇 개의 귤이 터지거나 곰팡이가 생겨서 걸러냈어요. 그중 반은 상태가 멀쩡한 귤을 골라내는 작업을 하여 오렌지 주스를 만들어 먹었어요.
월 이십만 원이 넘는 영어학원은 마음이 언제 바뀔지는 모르지만 일단 보류했어요. 낱말카드를 만들어서 하루에 두 단어씩 벌써 보름째 학습 중인데요. 쓸 줄은 모르지만 벌써 사십 단어 이상 인지하고 있고
아니 mother
스스로 성취감도 느끼고 발전되고 있는 모습에 뿌듯하더라고요.
원에는.
당장이 될지 먼 훗날이 될지는 모르지만 당장 지출하지 않는 사교육비를 저축해서 차후 지출에 대비해보려고 해요. 카카오뱅크 이십육 주 저축과 비슷한데요. 케이뱅크 챌린지 저축이 가독성과 레이아웃이 좋아서 선택했어요. 케이뱅크 챌린지 박스는 기본 이율 일 점 오 퍼센트에 챌린지 성공 시 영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지급해줘요. 미래에 지출될 교육비, 의류, 용돈 비용과 가족여행 그리고 부모님께 드릴 서프라이즈 선물 비용을 모아보려고 합니다. 일월에는 열기가 뜨거웠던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이 있었어요. 공모 후 한 주 받아서 육십칠 퍼센트의 수익 실현을 했어요. 공모주라고 해서 모두 수익을 얻는 것은 아니에요. 공모주였던 롯데렌탈 같은 경우도 있답니다. 저는 익절은 과감할 때가 많은데 손절은 잘 못하겠더라고요. 적절한 손절도 리스크 관리 중 하나인데 현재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고 있어요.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주 사 먹던 김밥이 오백 원 정도 인상되었어요. 일 인당 한 줄씩 사천 원, 총 만 육천 원인데요. 직접 만들어 먹는 것이 더 저렴해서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김, 햄, 시금치 각각 이천 원, 오뎅 천 원, 칠천 원 정도의 비용으로 여덟 줄 이상 만들어졌고 남는 김밥은 냉장 보관 후 아침에 살짝 데워 먹었어요. 그렇게 또 한 끼의 끼니를 해결합니다. 아이들이 과자를 먹다가 남길 때가 있어요. 버리지 않고 눅눅해지지 않도록 밀봉해서 봉지에 담았다가 다음 간식 때 주면 잘 먹더라고요. 신권으로 바뀌기 전 친한 친구가 이 만 원이 먼 훗날 배로 팔릴 수 있다며 선물해줬어요. 언제 판매할지는 모르겠지만 시세를 보니 백 퍼센트는 받을 수 있겠더라고요. 만 원을 백 장을 갖고 있었다면 백만 원을 벌 수 있었네요. 미래를 예측한 친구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City of Stars, are you shining snowy?
큰 변화를 바라는 것은 아니에요.
I believe I'm right. I believe I'm right. This is me.
조금씩 천천히 배우고 경험하며 변하고 싶어요.
If you want something good, right? You have a wonderful Merry Christmas from Love and joy. Today is the first day of the rest of your life.
그냥 열심히 꾸준히 하다 보면
Your life. Today is the first day of the rest of your life.
최소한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나는 비교가 되겠죠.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특별한 일이 없더라도 아무 일 없이 지나갔다면 감사한 일이고, 그럼에도 오늘이라는 시간이 선물을 받았다면 시간이 소중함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하면 이긴다.